코사인 씨에이비가 삼분의 일이래. 씨에이비 여기를 내가 알파라고 하면 그 코사인 알파가 지금 삼분의 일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고, 길이가 육인 선분이라고 했는데 에이씨랑 비디랑 똑같대. 에이씨랑 비디랑 똑같다고 말하고 있어. 그리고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그어주고 나면 이 삼각형이 무조건 직각삼각형이 될 거라는 거 이해하지? 원의 지름을 지나니까 이렇게. 그러면 코사인 값이 삼분의 일이 나오려면 지금 여기가 육일 때 얘분의 얘가 삼분의 일이 될 테니 육분의 이여야지 삼분의 일이 되겠지? 그러니까 이 길이는 이인 걸 알 수 있어. 근데 에이씨랑 비디랑 똑같다며? 그럼 여기가 이제 이가 되는 거고 여기는 사가 되는 거고, 이렇게까지 알 수 있고, 다음 지금 요 두 직선, 요 두 개가 서로 평행하다고 나와 있거든. 평행하게 되면 엇각을 생각해서 요각이랑 요각이랑 서로 동일할 거야. 내가 이걸 베타, 이걸 베타라고 했을 때 여기 삼각형에서 먼저 끌고 와서 여기가 이, 여기가 사, 여기가 알파, 요 길이를 좀 구해주면 x제곱은 이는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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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, 빼기 이, 이, 사, 코사인 알파 이십 빼기 십육, 코사인 알파가 삼분의 일이었으니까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육십 빼기 십육 해줘서 사십사 라는 거 하나 알 수 있고, 그 다음엔 누굴 끌고 올 거냐면 얘를 끌고 와서 내가 여기서 x제곱이 얘니까 이 길이는 지금 루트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여기 길이는 이고 씨비 길이 요걸 구하기 위해서 볼 건데, 여기가 알파면 요만큼은 구십 빼기 알파가 되겠지. 여기는 구십 빼기 알파라는 각도. 그리고 내가 요거 뭐라고 두기로 했어? 우리 여기 베타라고 두기로 했잖아. 사인 법칙을 좀 쓸 거야. 사인 법칙이면 사인 베타분의 얘분의 이 길이는 사인 구십 마이너스 알파 사인 얘분의 얘 맞은편 이렇게 할 수 있고, 사인 구십 마이너스 알파는 코사인 알파로 바꿀 수 있지.
근데 코사인 알파가 삼분의 일이지? 그럼 여기 삼분의 일 넣어주고. 그러면 대각선끼리 곱해서 똑같다. 사인 베타는 어, 요렇게. 그러면 얘가 지금 루트 삼, 이 루트 십일, 약분, 약분 루트 삼십삼분의 일이라고 나온다. 사인 베타가. 이제 마지막 해야 되는 거 씨이의 길이를 구하는 게 문제거든. 씨이의 길이 요거. 그거는 여기 와서 보자. 요 길이를 구하는 게 문제인데 지금 여기 베타라고 나와 있고, 그럼 사인 베타분의 x는 이알. 근데 여기서 반지름이 삼짜리잖아. 그럼 여기는 육. 사인 베타 얘네들이 곱하면 x고, 그럼 육 곱하기 얘. 그럼 삼십삼분의 육 루트 삼십삼. 삼으로 약분해주면 이 루트 삼십삼, 십일. 오 번이 되겠다.